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밤늦게 오늘은 조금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께 오늘은 좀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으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집합 건물은 있죠. 주인이 누구냐라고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의 주인이 누구인가요, 여러분들? 여러분이 있는 곳의 주인이 누구인가요? 이거 굉장히 우리 정체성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상가나 판매시설이나 이런 곳에서는 주인은 소유주분들과 입점주입니다. 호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소유주 여러분들이고요. 여러분들 주인이라는 존재, 그 주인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그냥 세상에 내가 주인이 된다 이런 말은요, 스스로가 주체성을 가지고 잘못된 경우가 있으면 바꾸려고 하지 않나요? 그리고 끊임없이 성장하려고 하죠. 한 인간에 대한 주인이라면 그런 거잖아요. 잘못된 습관들도 바꾸려고 하고요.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있는 모습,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있는 이 모습, 제가 있으면 이게 저의 이게 몸뚱아리부터 해서 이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저 자신에 대한 제가 주인이죠. 그러면 제 자신한테 잘못된 습관들은 계속 고치려고 하겠죠. 그리고 끊임없이 성장하려고 하겠죠.
그러면서 필요할 때는 도움을 주겠죠. 여러분들 가족분들에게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집합 건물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주인 노릇을 하고 있나요? 제가 이런 본질적인 부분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는 전국 각지에서 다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건물은 소유주 입점주분들이 이렇게 동참해서 나서지가 않아요. 그래서 문제가 있어요. 나서는 사람만 나서요. 참 힘들어요. 이렇게 도둑질하고, 민주적 절차도 거치지 않고 그러한 관리업체, 그러한 시행사들이 있는데 관리비는 부풀려가지고 사람들이 신경을 안 써요. 또 어떤 곳은 우리는 있잖아요. 관리인이라는 존재가 또는 관리위원들이라는 사람들이 우리 소유주 입점주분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봉사하는 정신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지금 마음대로 횡포를 해요. 앞으로 이 건물이 어떻게 돌아갈지 심히 걱정입니다. 그런데 입점주 소유주분들이 관심이 없어요. 이러니 뭐가 되겠습니까? 이런 말을 하십니다. 그래요. 답답하다는 건 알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내뱉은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여러분들이 과연 그렇게 내뱉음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내뱉는 그 속에서 뭐가 있죠? 여러분들 스스로도 핑계를 대고 있지 않나요? 그러면 여러분도 그 주인이지 않나요? 근데 핑계를 대면서 여러분 스스로한테는 그냥 책임에 대해서 여러분도 벗어나려고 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우리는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세상의 주인이 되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는 겁니다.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 실행을 하면서 고쳐가고 고쳐가는 겁니다. 주변의 도움을 좀 받아서 또 실행하는 겁니다. 도전하는 겁니다. 잘못된 비리들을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고요. 그것이 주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죠. 그래야 성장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부조리가 있겠죠. 많은 분들이 연락 오십니다. 그런 식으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부조리가 있다면 거기에 있는 예를 들어서 100명이 있다면 100명 한 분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하자 해도 모이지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단지 모이는 분들이 한 두세 명이라고 한다면 두세 명이서 진행을 하십시오. 어떻게 진행하는데요? 모르시면은 물어보셔도 되고요. 진행을 하시라고요. 잘못된 부조리가 있다면 사회의 문을 두드려 계십시오. 법을 좀 보십시오, 여러분들. 집합건물법을. 그리고 구청에 가십시오. 그리고 국회의원과 시의원과 구의원을 만나십시오. 때론 형사상, 민사상 소송할 거는 또 하셔야죠. 여러분들, 가만히 있다. 남을 이렇게 탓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저는 그래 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보면 실제로 세상을 이렇게 바꾼 사람들은 보면요, 많은 대중들이 모여서 바꾸어진 게 아니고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본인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진행해왔던 겁니다. 진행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용기가 있는 사람이네. 잘못된 부조리를 바꾸려고 하네. 우리 재산을 지키려고 하네. 그래서 동참을 해주신다고요. 용기가 없으신 분들도 동참을 해주신다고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은 딴 거는 저는 안 봅니다. 여러분들, 제가 서울에 있는 그 어떤 그 나이 드신 분한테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던 부분이 기억나는데, 최근에 그 아까운 재산이 많이 떨어졌는데 얼마만큼 많이 그 비리가 많았겠습니까? 왜 거기에 대표위원들이라고 하는가 하고 그런 사람들이 엉망으로 막 운영하고 이렇게 하는 곳이 있다고 해보죠. 실제 그렇고 민주적 절차도 안 거치고 마음대로 오랫동안 집단 카르텔 돼가지고 집합건물법대로 안 하고 마음대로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곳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말씀 드리냐면 좀 뼈아픈 말씀을 드렸어요. 나이가 드신 분입니다. 꽤 나이가 드신 분이에요. 제가 같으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이모뻘 되는 분이죠. 그분한테 제가 어떤 말씀 드리냐면 그 여러분이 산 그 자산, 그걸 자식이라 생각해 보시라고. 그 자식이라고 생각해 보시라고. 과연 자식이 병들어 있고 힘들어하는 상황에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죽도록 놔줄 겁니까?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도 스스로 병든 게 아니고 주변에서 독을 집어넣든지 어떤 병균을 옮기게끔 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있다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막고 처벌해야 되는 거잖아요. 부모라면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머니라면 아버지라면 그렇게 하잖아요. 왜 여러분들 재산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죠? 왜 그런 도둑질을 하고 있는 그 인간들에 대해서 가만히 있는 거죠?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 남 탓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단 한 명이라도, 여러분들 한 명이라도 있죠. 세상에 잘못된 비리가 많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자산에 볼 때 여러분들 자산에 도둑질을 막 해먹고 이런 인간들이 있다고요. 그 사람들이. 그러면 일단 이야기를 해보세요. 많은 사람들한테. 그래도 그 사람들까지도 집단적으로 카르텔 돼가지고 막 이렇게 있다면 여러분들 혼자서라도 진행을 하시라니까요.
하실 때 제대로 방향을 잡아서 대신에. 그러면 여러분들 재산은 분명히 지키십니다. 첫째, 여러분들 재산은 지키십니다. 둘째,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재산 지킬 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의 재산도 지켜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도둑질을 하고 민주적으로 안 하고 법이 뭔지도 모르고 지금 마음대로 설치는 인간들에 대해서는 따끔하게 혼쭐 내야죠. 그 누구 재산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재산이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특히 관리비를 내고 계신 분들이 있죠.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관리비를 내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여러분들 그 건물에 있죠. 여러분들이 사장이라고요. 그 건물의 사장이라고요. 여러분들이 관리비를 낸다라는 거는요, 그 관리비를 내어서 여러분들 서비스를 받는 거죠. 거기 있는 직원분들은 뭡니까? 종업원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돈 줘가지고 종업원들이 일을 하는 거잖아요. 종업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할 때는 자기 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해야 되죠. 건물 보존관리를. 그리고 고용인 입장에서는, 고용주 입장에서도 감시감독을 잘 하셔야죠. 일을 잘 하시는 분들은 칭찬해드리고, 일을 못 하시면 몇 번 달려도 안 되면 다른 종업원을 뽑으셔야 되죠. 기본 아닌가요? 그리고 부조리가 있다면 바꾸셔야죠. 여러분도 관리비가 이렇게 부풀어 있고 뭐가 잘못돼 가지고 있는 상황을 그냥 외면하고 가만히 있을 겁니까? 특히 여러분들 임차인분들 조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임차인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이 그 호실에 월세 내죠. 보증금 들어가 있죠. 관리비까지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관리비 여러분들이 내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받고 어쨌든 관리비를 줄어들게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셔야 된다고요. 그런데 소유주분이 막 그런 거 하지 마라. 그 소유주분도 이상한 사람이지만, 소유주분들이 이상한 사람이지만 막 그런 식으로 한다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이 관리비를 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재산이잖아요. 자식 같다고 생각해 보시라니까요. 잘못된 부조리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항의를 해야 되죠. 바꿔야 되죠. 실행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시행착오는 좀 겪겠지만 실행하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것이 실행에서부터 계획이 생기고 계획이 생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올바르게 여러분들이 하고 있잖아요. 다 그런 말을 해요. 사람들 중에서는. 이런 말을 심지어 하더라고요. 무서워서 피하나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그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무서워서 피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비겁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용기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스스로 부끄러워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각종 핑계를 많이 대요. 여러분들 재산을 도둑놈들한테 내 던지는 거라고요. 집합 건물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전유 부분 뺀 여러분들 전유 반, 공용 부분 반인데 공용 부분은 여러분들이 공유가 아니고 총유물이라고요. 소유자 여러분들 모두 그리고 입점주분들 여러분들 모두의 자산이라고요. 그거 어떻게 그걸 갖다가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도둑질을 한다는 겁니까? 마음대로. 직원도 줄일 때는 과감히 줄이고 일 잘하는 분들을 교체시키고 관리인이나 관리위원이라는 존재는 무엇 때문에 있는 겁니까? 소유주 입점주들 귀담아 들으셔야죠. 그분들의 의견을 들어야 되죠. 여러분들 저기 시의원, 구의원, 국회의원들 가보세요. 그분들이 왜 지금 대통령 후보분들이 또 대통령 선거 나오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분들이 왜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경청을 하려고 합니까?
경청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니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그 들어가지고 정책에 반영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관리인이라는 존재와 관리위원이라는 존재가 그것 때문에 있는 겁니다. 자기 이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 사람들이. 천벌받을 인간들이 많다고요. 그래서 그런 인간들은 천벌을 받아도 마땅하고 지옥에 가야 될 인간입니다. 악마 같은 인간들이라고요. 그런 인간들은. 선량한 시민들을 말이야, 집단적으로 말이죠, 카르텔화 시켜가지고 자기 건물이 아니면서 자기 건물이냐 머슴처럼 행동해야 될 사람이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으로 둔갑하지를 않나요? 그게 여러분들 올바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잘못됐죠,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실천에 옮기셔야죠. 잘못됐다고 이야기하시고. 언제까지 여러분들 그걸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는 볼 때마다 그래서 좀 안타깝다고요, 여러분들. 당당해지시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무서워서 피하나 똥이 더러워서 그냥 피하지, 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은 더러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 무서워서 피하고 있어요. 솔직해지시라는 겁니다. 더러우면 치워버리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치우지를 못하잖아요. 무서워서 가는 거라고요, 여러분들이. 똥이 더러우면 여러분들 그것도 싸가지고 달달달달 싸가지고 어디 치워버리면 되잖아, 어디. 응? 쓰레기통에다가 딱 이렇게 올바매가지고 그것만 그냥 딱 해가지고, 응? 뭐가 지금 문제 있습니까? 그럼 냄새도 안 나고 좋지. 여러분들은 똥이 있으면 치우시라고요, 그거를. 더러워서 피하지 마시고요. 더러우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봉지에 싸가지고 싹 올바매가 치워버리면 되지. 그렇게 하시라고요, 여러분들. 오늘 밤 늦은 시간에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늘 보게 되는 부분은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해요. 그 멘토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나이 꽤 드신 분이에요. 또 한 거의 80세 정도 다 돼가신 분이. 멘토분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가 너무 따끔따끔한데 너무 가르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제가 거부감을 느낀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요. 근데 행동 그렇게 안 하시거든요. 80 넘으신 분 중에서 본인은 똥이 더러워서 피하는 꼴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좀 비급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분들은. 그런데 반해서 똑같이 나이가 80이 되신 분인데 내가 이런 말씀 딱 하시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더 직언을 해달라고 하십니다. 고치겠다고 하십니다. 이게 지금 나이가 80인데도 어떤 분들은 이 희한한 소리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걸 들으시고 보약같이 생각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바꾸려고 하시거든요. 특히 보면은 어느 곳이든 그렇지만 기업체에 있는 CEO 분들은 오히려 보약 같은 말씀을, 보약 같은 그런 걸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리 직언을 드리면 우리 감사하다고 여기시거든요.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도전을 하시고 세상을 바꿔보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도록 합시다. 자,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